안녕하세요, 타요입니다. 오늘은 시즌 십 리믹스 럼블 어떤 시너지가 있고 기존과 다르게 뭐가 바뀌었는지 한번 알아보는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리믹스 럼블 이번 시즌 십은 다양한 라이엇의 노래들을 담은 시즌입니다. 케이디에이, True Damage, Pentakill, Heartsteel 등 라이엇이 지금까지 보여줬던 노래 컨셉으로 구성된 시즌입니다. 이번 시즌은 음악으로 자신의 팀을 대면합니다. 비제이들의 대결 같은 느낌이라고 하는데 TFT 본연의 느낌에 충실한 동시에 더욱 다양하고 역동적인 음악이 제작되었고 서로 다른 음악 스타일을 매끄럽게 이어 고유한 조합을 생성했다고 합니다. 그와 걸맞게 시너지도 케이디에이, True Damage, Heartsteel 등 라이엇의 음악 그룹들과 컨트리, 이디엠, 팔 비트, emocore 등 노래와 관련된 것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번에 새로 나온 전략가들은 세트, 아칼리가 등장하고 하트스틸 세트, 케이디에이 올아웃 아칼리, 케이디에이 팝스타 카이사도 나온다고 합니다. 기존에는 증강체를 활용하는 게 아니라면 구 레벨이 마지막 레벨이었지만 이번 시즌부터는 십 레벨까지 모두 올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에 따라 레벨업에 필요한 경험치양은 줄어들게 되었습니다. 증강체입니다. 시즌 십에는 마흔다섯 개 이상의 신규 증강체가 출시된다고 합니다. 그 전 시즌들에서 인기가 많았던 증강에 변형 버전을 포함하여 출시한다고 하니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즐겨하시는 협곡처럼 플래티넘과 다이아 사이에 에메랄드 tier가 생겼습니다. 또 마스터, 그랜드마스터, 챌린저 tier의 엘피알락이 마이너스 이백오십 포인트에서 각각 마이너스 오십, 마이너스 백오십, 마이너스 이백오십으로 변경되었습니다. 휴면 강등은 십 일에서 십사 일로 변경되었습니다. 그 외에도 tutorial 콘텐츠 업데이트, 모바일 기기 최적화 등 편의 기능에도 변화가 생겼다고 합니다. 이 밖에 시즌 십 챔피언이 궁금하다면 댓글을 확인해주세요.